고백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말씀 에스라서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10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에스라서 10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24페이지, 구약성경 724페이지 에스라서 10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는 그 모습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에스라서 10장 16절부터 24절까지 우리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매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스훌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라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래와라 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샬롬과 델림과 우리였더라. 아멘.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죄악의 뿌리 뽑는 과정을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속에 있는 죄악의 뿌리를 뽑아버려야 돼요. 가지만 치는 것이 아니라 뿌리를 뽑기 전에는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16절 17절은 그 명령을 시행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근데 그 죄악을 명단을 발표하다 보니까 지도자로부터 죄악이 대제사장의 가문, 제사장 가문, 레위 가문에 있었음을 오늘 우리가 읽은 18절에 24절을 보게 되고, 또 이제 내일 보게 될 25절부터 44절은 일반 백성들의 죄악이 드러나면서 이러한 죄악들을 뿌리 뽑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라의 이 개혁에 저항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저항 세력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늦출 수는 없었습니다. 에스라는 자신의 권한을 십분 활용해서 예루살렘과 유대에 정착한 유다 공동체의 순수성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모습을 회복하는 에스라의 개혁을 추진했던 것입니다. 16절 17절 명령대로 시행했음을 말씀하는데, 에스라가 선포한 개혁안에 따른 자들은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었고 이방인과 통혼한 자들을 조사하고, 즉 그들을 이제 이루어졌던 것이죠. 이 개혁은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권세에 의해서 마지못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유다 공동체가, 신앙 공동체가 자발적인 개혁 의지로 이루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방인과 그 결혼한 사람들을 파악하는 데는 3개월이 걸렸으면 오늘 말씀은 얘기하고 있죠. 16절 17절에 보면 3개월이 걸렸고 모두 112명의 가정이 이런 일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3개월이 걸렸다는 것은 그만큼 이 일을 얼마나 신중하게 진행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특별히 이 일이 완료된 것을 1월 1일 초하루라고 마치했음을 얘기하게 되는데, 이것은 마치 노아의 홍수가 당시 지면에 물을 거치던 날과 같은 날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즉 이 조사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죄악과 부끄러움은 씻겨나가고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음을 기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비록 이들은 완전하지 못했고 조상들이 저질렀던 죄악을 다시 그것으로부터 돌이키는 어리석은 선택을 이제 포기하는, 죄악을 포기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문제를 바로잡는데 최선을 다했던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었습니다. 지도자들로부터 그런 죄악이 함께 있었다는 것이죠. 이방인과의 결혼이, 통혼이 만연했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지도자였던 제사장과 레위인이라는 백성의 어른들로부터 그렇게 했음을 성경은 오늘 얘기하고 있어요. 만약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철저히 말씀을 지키고 백성에게 권면했다면 이방인과 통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율법은 제사장의 결혼에 대해서 아주 상당히 엄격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과의 결혼을 결코 제사장은 저질러서 안 됨을 얘기하고 있는데도 여러분, 대제사장이었던 예수아의 자손 중에서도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제사장들이 본이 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레위인들도 이방인과 통혼한 사람이 있고, 여러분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제사장뿐 아니라 지도자들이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감사하게도 제사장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했고 회개했고 또 속건제를 드렸고 그뿐 아니라 이방인의 아내를 내버리기로 19절에 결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결단은 결국 에스라의 개혁에 큰 힘이 되었고 이제 지도자로부터 개혁이 바로 온 백성의 개혁으로 온전히 이루어졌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의 죄의 원인을 우리가 온전히 청산하는 삶을 살아야 주님이 기뻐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지도자, 영적인 지도자들이 한국교회 지금 타락, 이 땅의 황무함 무엇 때문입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바로 목회자들이 바로 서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도자로부터 온전한 삶, 말씀으로 회복하는 삶, 회개의 삶을 살게 여러분 우리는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회개는 그 죄의 원인을 찾아 원인을 깨끗하게 청산할 때 바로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가 설 수 있음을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죄가 이방인 여인과의 혼인이었음을 알았고 아내를 내보내기로 어려운 결단을 분명히 하게 됩니다. 성경은 늘 얘기하죠. 한번 더 되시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일상생활도 그 열매가 있듯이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했다면 찔끔 눈물 흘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에 합당한 열매를 이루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될 때까지 토색하는 것을 4배나 갚겠다는 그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혹시 주님 앞에 온전한 회개로 바로 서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갑자기 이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6장 16절부터 이제 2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 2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3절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영혼육이 온전히 여러분 흠없게 보존되려면 7가지가 지켜져야 한다는 거예요. 16절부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먼저 항상 믿음 안에 기뻐하는 삶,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 범사에 감사하는 삶, 세 가지고 또 네 가지가 밑에 있습니다. 우리 계속 읽겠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좋은 것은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여러분, 이렇게 할 때 여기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 버릴 때, 여러분 성도는 누굽니까? 바로 회개하는 자예요. 주님의 보혈의 은혜가 아직도 우리에게 유효한 이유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 바로 주님의 보혈은 우리의 삶 속에 아직도 살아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에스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되고 그 악은 어떤 모양도 버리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 그 이스라엘 공동체가 영적으로 더욱 순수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늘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는, 그래서 주님 앞에 영혼육으로 바로 서는 흠없게 보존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에스라의 개혁이 이루어질 때 제일 먼저 지도자들이 잘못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영적 지도자들의 잘못된 일로 인하여 백성들이 그를 따르고 수많은 죄악이 나타나는 이스라엘의 현장을 보면서 오늘날 한국교회의 황무함도 알고 보면 우리 지도자들의 잘못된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한국교회가 목회자들로부터 또 우리 장로님들로부터 먼저 변화될 수 있도록 신앙의 순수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영혼육이 흠없이 보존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의 어떤 모양의 죄악이라도 주님 앞에 온전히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치료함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290장입니다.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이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주기도문 하시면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통성기도 준비합니다.